안녕하세요. 영화하나 음악하나 생각하나의 목혜정입니다. 이태리 북부의 토리노라는 지역은 철학자 니체가 채찍질 당하던 말을 부둥켜 안고 흐느꼈던 사건으로 유명한데요. 이 토리노와 말이 타이틀에 나오는 영화에는 단 한 곡의 곡만 나옵니다. 이 음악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낮은 목소리의 내레이터는 니체가 길을 가다 학대당하는 말을 보고 안고 흐느끼고는 이후 십 년 동안 정신이 나간 상태로 누워있었다는 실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들으시는지요? 아마도 센 바람 소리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영화 내내 바람 소리가 세게 나오지만 오프닝에서는 바람은 몸으로만 느끼라며 음악이 이 씬을 덮습니다. 음악은 이렇게 또 다른 주인공처럼 등장합니다. 이어서 육 일간의 반복되는 그러나 조금씩 변화가 있는 일상을 보여줍니다. 팔이 불편한 아버지의 옷을 입혀주고 물을 길어오고 감자를 먹는 그런 일상입니다. 변화는 말에게서 옵니다. 말은 먹는 것을 거부하고 예전처럼 이 부녀의 삶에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. 하루는 이웃의 한 남자가 찾아와 모든 것이 파멸되고 있다며 신과 인간을 함께 비난합니다. 또 다음 날은 집시로 보이는 집단이 찾아와 위협을 가하기도 합니다. 이 부녀는 이곳을 떠나려 하지만 결국 다시 살던 곳으로 돌아옵니다. 이젠 불조차 꺼집니다. 영화에서는 마지막 날인 여섯째 날 감자를 먹지 않는 딸에게 아버지는 먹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음악이 흐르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. 백사십 분이 넘는 러닝타임이 단지 서른 개의 숏으로 구성된 이 영화는 카메라를 정지시키고 인물이 들어왔다 나가는 지극히 정적인 롱테이크를 사용합니다. 음악은 이런 스타일의 영화에 변화를 부여하며 집중도를 높이게 해줍니다. 영화의 처음과 끝에 그리고 하루라는 시간으로 설정된 각 장마다 때로는 도입에 때로는 마감에 이 곡이 쓰이면서 리듬을 실어냅니다. 감독의 대표작 사탄 탱고를 비롯한 많은 영화에서 함께 작업한 음악감독 미하리 빅는 젊은 시절 심취했던 록 음악과 헝가리 민속 음악의 느낌을 곡 속에 넣었습니다.
오르간과 민속악기 허디거디가 지속적으로 받쳐주면서 거친 듯한 현의 선율이 반복되는 이 곡에 대해 한 영화음악 평론가는 자신이 들어본 중 가장 어두운 영화음악이라고 했습니다. 길게 끌며 하강하는 미니멀한 선율의 반복이 바로 이 영화 전체의 어두움을 담고 있어서일 것입니다. 거꾸로의 창세기, 니힐리즘의 이미지 구현, 인간 삶의 조건과 종말 등 이 영화 해석에 동원되었던 철학적, 비유적 용어들이 그리 틀리게 들리지 않습니다. 너무도 센 계속되는 바람소리는 삶의 고통을, 말을 타지 못하고 끌어가며 나무 한 그루 덜렁 있는 지평선 너머로 사라졌던 이 부녀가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보여준 명장면은 삶의 고통스러운 여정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, 또 먹어야 한다는 마지막 아버지의 멘트에서는 그럼에도 살아간다 라는 어구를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. 음악은 때로는 바람소리 같은 고통의 은유로, 때로는 그저 그렇게 또 살아간다는 수용의 순간의 음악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깊게 자리매김합니다. 삶에서 거쳐가는 어떤 시공간에서 어떤 사건이나 관계 속에서 염세적이거나 허무적인 감정이 지배하는 때가 누구에게나 있을 겁니다. 그 빈도나 강도는 다 다르겠지만요. 이런 우리에게 이 영화는 강렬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 영화가 끝날 때 그럼에도 살아간다 라는 말을 되뇌이게 될 것 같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